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와, 신기하다. 근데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 하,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공연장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 전혀 모르겠다. 와, 뭔가 먹고 싶었지만 결국 커피를 먹는다. 너무 졸리기 때문 뭔가 쓰리샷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시켰는데 왜 안 떠질까요? 먹어볼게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 남았, 남았. 저의 view. 띠링. 사람이 많아요. 갈게요. 이것도 샀어요. 제 친구가 추천해준 거예요. 근데 사천 원이 너무 비싸다. 좋다. <laughs> 대박 좋다. 와.
좋아요.
いいですね。挨拶します。
はい。
せーの。
ライト、こんにちは、です。
예.
多いですね。
本当に大きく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예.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조 라이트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온앤오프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皆さんまた後で。味と一緒にご飯食べてください。
おすすめしてください。
少し温めましょう。牛丼食べてください。
규동 먹고 싶었는데 규동을 못 찾아서 함버거를 먹어요. 근데 좀 이상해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떠돌아다니는 중. 도쿄돔.
抽選券こちらのカットしていただいて、好きなメンバーのところに入れてください。
갈수록 난 괴물이 될 것 같아.
I don't wanna be a monster. 난 완전히 끊어내줘. 내가 죽을 것 같아도 넌 모른 척 지나쳐줘. 나를 구원하려 한다면 내가 절망을 더 느끼게 놓아줘.
皆さんこんにちは。온앤오프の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온앤오프の先生じゃ以上です。
너라고 말하면 이루어진다는 그 말 내게도 와줄까? 'Cause in your eyes I'm nothing but a stranger. 길을 잊고 헤매다 네가 흘린 아름다움에 홀린 듯 어디를 따라가. Stranger 이런 나를 알아채는 마. 온통의 세상은 다 너야. 미련한 거라 선택 더는 흔들림은 없게. 걱정은 필요 없어 모두 지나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열두 시간 만에 숙소 도착. 와. 오, 이 정도면 꽤 괜. 주말에 저 커피 배고프. 날씨 진짜 좋다. 우와. 근데 약간 추워.
ろく、なな、はち、きゅう、じゅう、じゅういち。いち部とに部の優先エリア間。
いちまいずつのお渡しです。で、お会計に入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아, 끊을게요.
さんまいお渡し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ち、に、さん、し、ご、ろく、なな、はちまい。
아, 무서워. 아, 아, 승준이. 일단 승준이. 아, 제발. 아, 민균이. 아, 아 제발 창민 한 번만 나와줘.
たちがよく日本に来ることができなくて残念ですが、これからはあの皆さんのためによく
미안해, 내 멀티가 안 돼. 진짜 미안해. 듣고 있어. 얘기해도 돼. 고마워. 아, 됐어, 그만해. 고마워. 언제 왔어? 맞아. 진짜? 어디? 밥은 뭐 먹었어? 한 끼도 안 먹었다고? 진짜 또 일본 왔으니까 알지? 재밌는 거 많이 보고 맛있는 거 먹고. 규동. 모츠나베도 먹고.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지 고마워요. 저도 많이 안 돌아다녀봐가지고 잘 모르긴 하지만 먹어봤을 때는 스키야키 야채랑 많이 먹어요.
Yeah. Yeah. Yeah.
그래? 아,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힘을 얻어서 하는 거지. 건강 괜찮지? 괜찮아? 소리 많이 질렀어? 한국답을 맞춰서 해. 아니야, 근데 난 진짜 매력있다 생각해. 어, 그게, 뭐, 이게 본인 목소리니까. 난 진짜 멋있다고 생각해. 특별하잖아. 이거 때문에 컴플렉스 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다음번은 앞자리 하자, 중앙. 어, 나 떴잖아. 그니까, 어, 하지 않을까? 나도 언제인지 모르겠어. 사실 근데 이게 지금 약간 속임수인지 진짜 모르겠어. 지금. 나도 지금 모르겠어. 다음에 콘서트 때는 잘 해봐봐. 그 찍어서 좋고. 맨날 그거 찍었으면 이번에 물어보고. 고마워. 맛있는 거 먹어.
기록용.
따봉.
<laughs> 재밌었다.
둘 다 돈까스 찍어요, 찍어요.
맛있겠다. 엄마 너무 예쁘다. 주황색 사. <laughs> 이거 쌤 먹는 거 이거예요?
네.
아. 진짜 예쁘다. 음.
아, 창현이한테 자랑하고 싶다.
<laughs> 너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그치? 근데 네 건 아니고 내 거.
아, 땡, 버섯 진짜 맛있다. 어때요 맛이? 우와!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쌤 다 먹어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알겠어요. 근데 맛있죠? 음! 근데 진짜 쫄깃쫄깃하죠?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음, 맛있다.
나 도넛 좋아하네.
너무 귀여운 아이템 발견. 색깔이, 색깔이 아쉬운데 사고 싶다. 사야 돼. 산다. 아, 귀여워. 사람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다.
힘들어요. 주황색, 핑크색. 우와. 음, 음, 맛있다. 담요? 음. 근데 오 예뻐. 핑키링 때구나. 다 잘 나왔다. 민경이 잘 나왔다. 귀엽. 이거는 그냥 너무 귀여움. 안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헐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완전 만족. 음, 예쁘잖아. 음, 완전 상자 아닙니까? 무튼 했어요. 저 차연이 거 갖고 싶은데 무튼 이렇답니다. 무튼 너무 예쁘다. 이렇습니다.
진짜 아침에 돈키호테로 후딱 갔다 왔는데 이 근처에 돈키호테가 없어서 지하철을 세 정거장 정도 걸리는.
오케이, 드디어.
Since employees will come, please please select a payment method. Please operate the card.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맙습니다.
Please pick up the card and the receipt.
같이 열어드릴게요. 네, 칠.
칠 번 파일 케이스.
아, 파일이에요?
네. 이거 열어, 열어보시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사 번이요.
오!
사 번 뭐예요?
그거 조그마한 미니 인형일걸요?
헐, 너무 귀여워요.
맞죠, 맞죠?
헐, 대박.
저희 영수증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시나모롤. 아, 거의 큐티다. 날씨 오늘 진짜 좋다. 음. 와. 마지막 남은 현금. 자, 일본에서 마지막 규동. 근데 왜 이렇게 싸지, 규동? 규동? 오백오십 원밖에 안 해요. 전 이거 먹고 한국 고고싱.